9월 15일 아침 7시 56분 삼화전기 차트 분석합니다. 제가 제 그 오렌지주식 카페에서 계속 7월부터 제가 보고 있었어요. 7월부터. 7월부터. 이게 매수 타점으로 보이더라고. 바닥에서 횡보할 때. 7월 31일 날 요때 보이더라고요. 바닥에서. 근데 한 번 더 파고 들어갔어요. 근데 어쩔 수 없지 뭐. 근데 관심주는 계속 제가 추적을 하죠. 예, 뭐 뉴스도 퍼오고, 예, 그 다음에 콘덴서 관련주 해가지고 8월 8일 날 다시 또, 예, 일봉 바닥에서 가까운 자리, 지지선이 가까운 자리는 손절가가 적고 올라갈 자리가 높음. 8월 8일 날, 8월 8일, 예, 요때 또 했어. 근데 또 이렇게, 예, 여러 번. 근데 참 바닥에서는요, 예, 이 전저점을 이탈하지 않으면 이게 횡보를 합니다. 근데 이게 가는가 싶은데 또 내려가고, 가는가 싶은 게 또 내려가고. <laughs> 근데 결국 그 끝이 와요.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하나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하나의 파동이고, 여기서부터 여기도 이제 약한 파동이죠. 보면은, 예, 여기는 급등하는 파동이죠. 그 다음에 여기 고점 찍고 내려오죠. 여기서도 아마 헤드앤숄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쭉, 예, 내려왔다가, 한번, 예, 많이 하락한 자리에서 급등 나오고 또 지루한 횡보. 그리고 나서 이제 반등이 세게 나오는 자리입니다. 반등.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어떻게 보면, 예, 횡보하는 파동이라고 봐야 되죠. 여기서부터는 이제 상승하는 파동으로 보입니다. 다만, 예, 제가, 예, 9월 또, 예, 9월 3일 날 또 다시 분석이 들어갔어요. 9월 3일 날 요때, 응? 9월 3일 날 요때 분석이 들어왔습니다. 뭐라고 분석했을까요? 예, 바닥에서 강한 반등, 거래량 증가, 중장기 투자 종목, 그다음에 시가를 손절가, 요 시가 24,400원 손절가 잡고 중장기 투자. 중장기라는 건 단타하지 말고 중장기로 끌고 가라는 얘기 아니에요. 그랬더니 어휴, 한 달밖에 안 됐는데 벌써 24,000원이 12,000원 올라서 36,000원 됐습니다. 그러면, 예, 앞으로도 올라가긴 할 건데, 저는 여기까지는 열려 있다고 봅니다. 다만 조금 눌렀다 갈 수도 있죠. 이격이 높을 때. 44,000원까지는 보여요. 44,000원까지. 근데 여기 안 멈추고 쭉쭉쭉쭉 갈 수도 있고 살짝 이격을 좁혔다가 갈 수도 있습니다. 제가 근데 가장 좋은 거는 요 바닥에서 매수하는 거겠죠. 그러면 이제 기다릴 수가 있죠. 손실이 없으니까. 다만 이렇게 붕 뜬 상태에서는 좀 내려올 수도 있다. 삼화전기. 제가 제 오렌지주식 카페에서 끼가 보이는 종목, 약간 관심 있는 종목, 삘이 당기는 종목은 제가 이렇게 계속 분석을 해드립니다. 네이버 오렌지주식 VIP 회원 가입하시면 차트 분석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